오래된 전나무 숲 사이로 눈보라가 날리는 늦은 오후. 고즈넉한 사찰은 어느덧 깊은 겨울에 잠겼습니다. 일주문 단청 뒤로 먼 산이 밀려오는 적막한 산사. 눈 치우는 울력에 한창이던 스님은 어느새 동안거 묵언수행에 들어가고 힘들게 산사 계단을 오르던 보살은 오래된 범종에 마음이 잠깁니다. 세밑 겨울 산사는 댓돌에 부서지는 햇살마저 단아합니다.
1년 전체를 정리하는 기분으로도 오고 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이 편안해지고 차분해지고 또 내년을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기분이 들기도 하죠.
땅거미가 지고 사찰 중앙 적광전 댓돌은 어느덧 차가운 보름 달빛에 물듭니다. 법고 두드리는 소리는 석탑을 휘감다 하늘로 퍼져나가고 상자 스님의 염불소리는 상원사의 찬바람을 가릅니다. 한 해의 묵은 흔적은 대웅전 처녀 끝 풍경소리에 사라지고 새해는 어느새 겨울 산사 높고 맑은 하늘 아래로 스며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YTN 지환입니다.